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샘물의 기도 드림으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입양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경외심과 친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왕이신 하나님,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이 땅에 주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크라이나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땅에 주님의 평화를 허락해 주소서. 수고하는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 선교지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신 물질을 어려운 지체들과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용납하는 따뜻한 교회, 따뜻한 목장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품 안에서 잘 자라기를 원합니다. 샘물 블레싱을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바른 성경적 가치관으로 세상의 유혹을 이기는 강한 자녀들 되게 하소서. 청년들의 취업과 결혼의 문을 열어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존귀한 자녀답게 매일 아버지를 찬양하는 예배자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를 찬양할 때 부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주께서 우리를 위해 쉬지 않으시듯 우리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기도문을 살아내는 주기도인이 되게 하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사-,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오늘은 부활의 첫 열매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 겨울 강과 산과 땅과 하늘까지 꽁꽁 얼어버린 것 같았을 때에는 다시 봄이 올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드디어 봄은 오고 말았습니다. 얼음 덩어리 같았던 온 대지가 녹아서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나뭇가지에도 봄꽃들이 하나둘씩 껍질을 뚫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난 겨울 우리는 언제 봄이 오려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막상 우리가 봄을 마주하니 어떻습니까? 봄의 아름다움에 감탄하게 됩니다. 재밌는 사실은 우리는 매해마다, 특히 겨울마다 봄이 오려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부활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일생에 한 번만 통과할 수 있는 죽음이라는 겨울과 그 죽음 후에 있을 부활이라는 봄이 실체임에도 불구하고 죽음 후에 부활을 의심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그 죄의 본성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겨울철 모진 추위는 봄철에 내리쬐는 햇살의 기쁨을 더 극대화시키듯이 인생의 고단함과 허망함은 부활의 실체와 부활의 기쁨을 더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소망은 오직 부활에 있고 부활은 봄과 같이 우리에게도 확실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확신의 근거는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서두에서 바울은 우리가 부활을 확신할 수 있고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합니다. 과거 유대인들은 추수감사 제사를 드릴 때에 곡식을 다 거둬들인 뒤가 아니라 곡식을 거두기 전에 그 중에 잘 익은 일부를 먼저 베어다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후에 밭에 남아있는 다른 곡식을 추수했다고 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먼저 베어다가 제단에 바친 곡식과 아직 밭에 남아있는 거두지 아니한 곡식이 같은 곡식이라는 겁니다. 같은 곡식인데 잘 익은 것과 채 익지 못한 것의 차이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잘 익어서 먼저 벤 곡식이라면 아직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는 채 익지 않은 곡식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친 첫 곡식단이 추수의 시작을 의미하는 표이듯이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바쳐진 부활의 첫 열매로서 <clears throat> 모든 성도들의 부활에 대한 약속의 증표이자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clears throat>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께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먼저 돌아가신 분들, 그 성도들도 재림의 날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신 분들을 생각할 때 참 마음이 아파옵니다. 그러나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을 믿기에 오히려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믿다가 먼저 가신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친구, 그리고 성도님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어서 계속해서 부활의 열매가 되어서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곧 다시 만나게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우리도 때가 되어서 잘 익은 곡식이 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것이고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확신을 갖고 사시길 바랍니다. 이십구 절에서 바울은 부활이 없고 죽음 후에 생명이 없다면 왜 사람들이 이미 죽은 사람들의 소망을 따라 세례를 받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도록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삼십 절, 삼십일 절에서 바울은 죽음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자기가 희생적으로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고통을 상쇄하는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죽음 이후에 보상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부활을 믿기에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날마다 죽어도 좋습니다. 왜? 부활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나는 부활을 확신하기 때문에 매일 매시간 죽음의 위험을 감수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다면 부활에 대한 더 큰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만약 사실이 아니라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부활이 거짓이라면 그리스도가 여전히 죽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무의미하게 됩니다. 또한 부활의 모든 증인과 전도자가 거짓말쟁이가 되고요. 아무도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고 바보 같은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수천 년 기독교 역사는 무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설적인 것이죠. 부활은 반드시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부활은 있었고 앞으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 중심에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이 날마다 우리 안에 견고해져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삼 절에서 바울은 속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즉 나쁜 친구를 사귀면 좋은 습관도 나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죄짓지 말라. 다시 말해서 부활이 없다고 선동하는 자들의 속임수에 속지 말고 부활 때문에 의를 행하며 살아야 한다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 사건이 될 것을 믿는다면 사람도 가려가면서 사귈, 사귈 수 있어야 하고요. 부활의 영광을 가리우는 죄에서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활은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은 단지 먼 훗날 일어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어나고 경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질문 해보셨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거야? 아니면 예수님의 부활이 과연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무슨 영향력이 있는가? 이런 질문 해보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죽을 것 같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사람에 대한 두려움과 때로는 이유도 모르, 모르게 찾아오는 공허함과 외로움으로 인생을 포기하고 싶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신이 의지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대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야말로 누가 필요합니까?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은 실체입니다. 부활은 사망을 이기는 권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어떤 문제라도 부활하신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면 해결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마를 포함하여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이후 부활하신 몸으로 오백 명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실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이제 우리가 부활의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 네 번째 열매, 계속해서 다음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시고 부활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을 이어 부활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소서. 또한 매일의 삶 속에서 부활을 확신하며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